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백금팀 제가 완성을 했는데 백금팀을 이용해서 랭킹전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부가가치가 천사백 조던데?
네. 이동준, 한국의 자존심. 와이! 동준이 형님, 야, 체감이 메시급입니다. 야이, 윌리안! 좋아요. 이 친구가 정말 좋아. 에프제이도 이 친구한테 한번 당했습니다. 예. 맞습니까?
천만에요.
야이, 네드베드! 이 친구는 진짜 성능이 좋고 또 시청자분이 저한테 공짜로 주신 매물인데 인스타 디엠 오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히 성능이 좋아요. 예. 짝발! 야이! 윌리안! 동준이 형! 동준이 형! 야이! 이때 초록색보다 노란색이 좋습니다. 가까이에서는 노란색을 해야만 좀 높이 뜹니다. 초록색은 정확도가 좋은데 손에 막혀요. 일단 백금팀 첫 판부터 지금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주는데 와, 진짜 좋아요, 체감이. 예, 확실히 백금만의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모먼트만 뭐가 있다 하는데 no no no. 더브라위너! 에, 슈팅하면 더브라위너 형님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야이, 이동준! 좋아요.
먹고.
찔러! 와우!
What the man!
잘 가라! 이런 식으로 수침까지. 예. 두 번째 너무 살짝 쫄았던데 맞지?
어. 와우, 이게 맛있게 이제.
동준이 형님! 야이! 와, 진짜 체감 좋다. 예. 심지어 양발이야 저분. 인정 of 인정드립니다. Clash of Clan급.
어우, 엠씨 쿠키 프라페. 얼!
아니 뭐예요? 이건 뭐예요?
골입니다. 파이어! 이것이 cutback. 맛있다 맛있어. 에.
미친 아토리 저거.
찾아라 찾아. 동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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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준이
뉴라스 사라진 주인공들하고
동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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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준이. 아씨, 지금이에요. 키퍼. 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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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제마 앤 페드로. 이게 정말 맛있는 각이다.
맞아. 하나만 하나.
동준업 동준업
와우!
동준업.
야, 이거 못 넣으면 방출. 이거가 슬슬 올 때가 됐지.
어, 나왔다. 네, 이렇게 백금팀 써봤는데 지금 와 삼 승 영 패 십일 득점 영 실점.
이 새끼 야맹라네요.
정말 성능이 좋다 백금팀. 여러분들도 이런 좀 재미있는 팀 한번 맞춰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상같이.